2024년 신년서적 대필작가 책 주간베스트 진입 실력 있는 작가 진유입 인터뷰를 통해 의뢰자 콘텐츠 깊이 더해 총선 앞두고 정치인 자서전도 큰 인기 작가 양성교육도 추진 전문 대필작가 양성사업 중한국 대필작가협회의 베스트셀러 책쓰기가 심상치 않은 인기몰이 중이다. 2024년 신년서적에서 대필작가에 의한 책들이 경영경제 카테고리 주간베스트에 진입하는 등 좋은 반응을 얻고 있기 때문이다. 대필작가는 없는 내용을 만들어주기보다 인터뷰를 통해 의뢰자의 콘텐츠를 시장 상황에 맞게 재구성하거나 깊이를 더해주기도 한다. 2024년 녹록지 않은 경제사정을 반영하든 각성을 화두로 하는 인문고전 및 창업 부동산 투자 등의 경제경영서가 개인의 경우 소설형 자서전은 물론 미즈세대 에세이집 경제경영서, 자기계발서가 한국대필작가협회 책쓰기를 통해 주간 베스트셀러 진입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 11월까지 총선 자서전 일정을 마친 한국대필작가협회는 약 600여 명의 전문 대필작가 진 중 A급 작가진으로 구성된 전담팀이 시중 출판을 타깃으로 한경제경영 자기개발 전문직 책쓰기 의뢰자들의 집필을 진행하고 있다. 개인이나 회사가 아름아름 소개받은 무자격 대필작가로 진행하다가 멈춘 집필을 한국대필작가협회에서 다시 계약을 하는 일이 증가하고 있다. 팬데믹 기간 동안 프로페셔널함 전문작가 유입 공실력이 축적은 물론 라이선스 발급을 통해 대필작가의 집필 공실력을 높인 것이 결과로 이어진 것이다. 실제로 한국대필작가협회 관계자는 일반 대필작가를 고용하여 책쓰기를 시작했다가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한국대필작가협회로 재계약하는 기업 개인들이 전년 대비 40% 이상 늘었다고 밝혔다. 보통 일 500만원에서 3000만원 정도가 집필 원고 비용으로 세세한 출판 일정과 목적에 맞출 경우 상세한 견적을 필요로 하기에 적지 않은 집필 원고료에도 개인과 회사 해외에서의 계약이 끊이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어 보인다. 한국대필작가협회 임재균 회장은 일반 대필작가는 글쓰기 실력이 부족하거나 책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기획력 부족 때문에 책 쓰기를 마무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며 한국대필작가협회의 계약률이 올라가는 이유는 프로페셔널함 전문 작가와 그동안 쌓인 작가의 공실력이 결과로 나타난 당연한 결과라고 평가했다.
또한 한국대필작가협회는 코로나 이전인 2017년부터 한국의 시장을 넘어 미국, 캐나다, 유럽, 일본, 동남아시아 지역의 한인 교포들의 책 쓰기를 비대면으로 진행해왔다. 이러한 경험 때문인지 예상치 못한 코로나 팬데믹 이후부터는 국경에 상관없이 글로벌 책 쓰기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전문협회로 자리매김했다. 미국 뉴욕, 북유럽, 스웨덴, 캐나다, 몬트리올과 밴쿠버, 일본 동경, 나고야, 동남아, 베트남과 캄보디아까지 줌과 메신저를 통한 비대면 집필 출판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다. 한국대필작가협회 임재균 회장은 앞으로도 프로페셔널한 전문작가와 공실력을 바탕으로 국내는 물론 글로벌 책쓰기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서 책쓰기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책쓰기 진짜 전문가를 양성하는 대필작가 양성교육은 물론 자서전, 경제경영서, 에세이, 자기계발 책쓰기와 출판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한국대필작가협회의 문을 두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덧붙였다.